동행 묵상 첫째 해 11월 4일 이사야 56대 1, 57대 21, 33절. 새한글 성경 이사야 56장. 모든 민족에게 가까이 이른 구원. 예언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너희는 정의를 지키고 공의를 이루어내라. 가깝기 때문이다. 나의 구원이 이를 때와 나의 공의가 나타날 때가. 복 있구나. 이 일을 하는 사람은, 이 일을 굳게 붙잡는 인간은. 그는 안식일을 지킨다. 속되게 만들지 않는다. 자기 손을 삼가 어떤 나쁜 짓도 저지르지 않는다. 49. 여호와와 함께하는 다른 나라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과는 정말 다르게 대하시는구나. 성기능에 장애가 있는 남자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보라, 나는 말라버린 나무야. 50. 예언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성기능에 장애가 있는 남자들이라도 나의 안식일들을 지킨다고 하자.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골라 하고 나와 맺은 언약을 굳게 지킨다고 하자. 그들에게는 나의 집에서, 나의 성벽 안에서 기념비와 이름을 내려주겠다. 아들들과 딸들보다 더 좋은 것이다. 영원한 이름을 내가 그들에게 주겠다. 지워지지 않을 이름이다. 51. 다른 나라 사람들이라도 여호와와 함께하여 그를 섬긴다고 하자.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고 여호와의 종이 된다고 하자. 그 누구라도 안식일을 지켜서 속되게 하지 않는다고 하자. 내가 맺어준 언약을 굳게 붙잡는다고 하자. 그러면 내가 그들을 나의 거룩한 산으로 데려와서 나의 기도의 집에서 기뻐하게 하겠다. 그들의 다태우는 제물, 번제물, 들과 희생제물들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겠다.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라 불릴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민족을 위해서. 52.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쫓겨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들이십니다. 내가 여전히 사람들을 이스라엘로 모아들이겠다. 그래서 모아들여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겠다. 53. 자기의 길로 돌아선 목자들. 하나님, 들판의 모든 짐승아, 와서 먹어치워라. 숲속의 모든 짐승아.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모두 눈이 멀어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그들은 모두 소리 내지 못하는 개들이다. 짖지 못한다. 꿈꾸는 사람들이다. 누워있는 사람들이다. 잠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 개들은 개걸스럽게 먹고도 만족할 줄 모르며 그들은 목자들인데 깨닫지 못한다. 모두 자기의 길로 돌아섰고 저마다 부당하게 자기 이익만 챙겼다. 예외가 없었다. 54. 그들이 말하는구나. 오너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올 테니 맥주도 같이 마시자. 내일도 오늘 같을 것이다. 엄청나게 많아 넘쳐날 것이다. 55.
57장. 우상들은 바람에 쓸려가리라. 하나님, 위인이 죽어도 마음 쓰는 사람이 없구나. 한결같은 사람들이 숨을 거두어도 아랑곳하는 사람이 없구나. 재난이 닥치기 전에 위인이 숨을 거두었구나. 평안히 들어가 자기 눕자리에서 쉴 것이다. 자신의 곧은 길로 걷는 사람은. 56. 너희는 이리로 가까이 오너라. 마술사의 자식들아. 바람 피우며 놀아나는 사람의 후손아. 누구를 너희가 놀리는 것이냐. 누구에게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길게 빼는 것이냐. 너희는 범죄의 자식들이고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57. 너희는 참나무 숲의 울창한 나무 아래라면 어디서든 사랑을 불태웠구나. 마른 시내의 바위에 갈라진 틈새 아래에서 자녀들을 죽여서 제물로 바쳤구나. 마른 시내의 매끄러운 돌들 중에 너의 몫이 있구나. 그것들이 너의 몫이다. 그것들에게도 네가 붓는 제물, 전제물을 붓고 곡식제물, 소제물을 바쳤구나. 이것들 때문에 내가 뜻을 바꾸겠느냐? 58. 높이 솟은 산 위에는 네가 너의 눕자리를 두었구나. 또한 거기에 올라가서 희생제물을 바쳤구나. 문과 문기둥 뒤에 네가 너의 기념물을 두었구나. 참으로 네가 나한테서 벗어나 벌거벗고 올라갔구나. 너의 눕자리를 넓게 했구나. 그들과 언약을 맺었구나. 네가 그들의 눕자리를 좋아했구나. 아랫도리를 바라보았구나. 네가 기름을 바르고서 임금에게 갔구나. 향유도 많이 썼구나. 59. 너는 사신들을 멀리까지 보냈다. 스올, 죽은 사람들의 나라에까지 내려보냈구나. 너의 길이 멀어서 네가 지쳤는데도 지긋지긋해 하고 말하지 않았다. 너의 아랫도리 힘이 살아났구나. 이런 까닭에 네가 약해지지 않았구나. 60. 누가 무섭고 두렵길래 네가 거짓말하는 것이냐. 나를 기억하지도 않고 너의 마음에 두지도 않는 것이냐. 내가 침묵한 채 오래 있었다고 나를 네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냐. 61. 내가 직접 알려주겠다. 네가 공의로운지, 네가 무엇을 했는지를. 그것들이 너한테 쓸모없을 것이다. 너 부르짖을 때 네가 모아둔 우상들이 너를 구해 내도록 해보아라. 그것들은 모두 바람에 쓸려가고 입김에 날려갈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로 피하는 사람은 땅을 나누어 받고 나의 거룩한 산을 차지할 것이다. 62. 악인에게는 평화가 없다. 예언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너희는 도두어라, 도두어라, 길을 닦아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을 드러내라. 나의 백성의 길에서. 63. 예언자 높으신 하나님, 들어 올려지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 높고 거룩한 장소에 내가 산다. 그렇지만 뉘우치는 사람과 겸손한 영의 사람과 함께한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의 영을 되살리고 뉘우치는 사람들의 마음을 되살려 주려 한다. 64. 나는 영원히 다투지 않고 영구히 노여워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영이 내 앞에서 약해지고 내가 만들어 준 숨결도 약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이스라엘의 잘못 때문에 내가 노여워하여 그를 때렸다. 나 자신을 숨기고 노여워했다. 그런데도 그는 돌아서서 자기 마음에 내키는 길로 갔다. 65. 그의 길을 내가 보았으니 내가 그를 치료해 주겠다. 내가 그를 이끌어 주겠다. 그와 그를 두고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보상을 내려주겠다. 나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한다. 평화, 평화가 있기를 멀리 있는 사람에게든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를 치료해 주겠다. 66. 그러나 악인들은 솟구치는 바닷물 같아서 가만히 있지 못한다. 그 물은 바다 쓰레기와 진흙을 솟구쳐낼 뿐이다. 평화는 없다. 나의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에게는 목차로 이동. 67. 동행 묵상 첫째 해 11월 4일 이사야 56대 1, 57대 21, 33절. 메시지 성경 이사야 56장. 희망의 메시지. 구원이 코앞에 다가왔다. 하나님의 메시지다. 너희는 바르게 살아라. 구원이 코앞에 다가왔으니 옳은 일을 행하되 바르게 하여라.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나의 일이 펼쳐질 것이기 때문이다. 얼마나 복된가, 이 일에 뛰어드는 자들. 이 일을 환영하고 안식일을 지켜 그날을 더럽히지 않으며 늘 자신을 살펴 어떤 악도 저지르지 않는 사람들. 68. 하나님을 따르기로 한 이방인들이 나는 하나님의 이등 백성일 뿐 진짜 백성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몸이 불편한 자들이 나는 폐물일 뿐 진짜 백성은 못 된다 고 생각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69. 몸에 장애가 있지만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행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내가 내 집과 내 성읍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할 것이다. 아들과 딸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 앉게 할 것이다. 취소되지 않는 영원한 영예를 수여할 것이다. 70. 나를 따르기로 한 이방인들. 나를 위해 일하고 내 이름을 사랑하여 나의 종이 되고자 하는 자들. 안식일을 지켜 그날을 더럽히지 않으며 나의 언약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누구든지 내가 나의 산으로 데려가 내 기도의 집에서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그들도 나의 백성 유다 사람들과 똑같이 나의 제단에 번제와 희생 제물을 바치며 마음껏 예배하게 되리라. 그렇다. 나를 예배하는 집은 만인을 위한 기도의 집으로 알려질 것이다. 71. 이스라엘 유랑민을 모아들이시는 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다른 사람들도 모아들여 이미 모아들인 자들과 함께 있게 할 것이다. 72. 흉포한 짐승들을 부르신다. 이리 달려오너라. 와서 저 짐승 같은 야만인들을 잡아먹어라. 이스라엘의 파수꾼이라는 자들이 다 눈멀었다. 모조리 눈멀었다. 그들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른다. 짖을 줄도 모르는 개들, 백일몽이나 꾸는 게을러 빠진 개들이다. 그런데 먹는 데는 아주 밝은 줄인 개들, 먹어도 먹어도 만족을 모르는 개걸들린 개들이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바로 그들이다. 아무 생각 없고 아무 개념도 없다. 다들 자기 생각뿐이며 가질 만한 것은 무엇이든 차지하려고 혈안이다. 73.
오너라. 그들이 말한다. 잔치를 벌이자. 나가서 마시자. 다음 날도 마찬가지다. 즐기자. 74. 57장. 지치지도 않고 새 종교를 찾아다니는 너희. 그러는 사이 의인들은 하나씩 죽어 나가는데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이 하나씩 세상을 떠나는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다. 그 의인들, 비참함에서 벗어나 마침내 안식을 누린다. 고귀한 삶을 살았던 그들, 마침내 평화를 누린다. 75. 그러나 너희 마녀의 자식들아, 이리 오너라. 창녀의 아들들아, 매춘부의 딸들아. 대체 너희가 지금 누구를 비웃고 조롱하며 놀린단 말이냐. 너희가 얼마나 비참한 신세가 될지 알기나 하느냐. 이 반역의 종족, 사기꾼 세대여. 76. 어디든 구석만 있으면 들어가 색욕을 불태우고 내키는 대로 간통을 저지르는 너희다. 굴속이든 바위 틈이든 적당한 곳을 골라 제 자식을 죽이는 너희다. 너는 강가에서 돌을 옮겨와 음란한 종교 산당을 세운다. 그렇게 너의 운명을 택했다. 너의 예배가 네 운명을 결정한다. 77. 너는 높은 산에 올라 그 더러운 섹스교, 죽음교를 실천했다. 문을 닫아 걸고서 너의 애지중지하는 신과 여신들을 불러 모았다. 나를 저버린 채 밖으로 나들며 옷을 훌렁 벗고 침상을 예배 장소로 삼았다. 신성하다는 창녀들과 침상에 올라 그 벗은 몸뚱이들을 숭배하며 탐닉했다. 너는 네가 받들어 섬기는 신에게 기름을 바르고 네 몸에 향수를 뿌린다. 78. 최신 유행 종교를 물색하러 사자를 보낸다. 지옥에도 갔다 오게 한다. 끝없이 새로운 것, 색다른 것을 시도해 보느라 자신을 허비하면서도 너는 그것이 허비인 줄도 모른다. 최신 유행을 쫓는 힘은 늘 남아돌아서 지치지도 않고 새 종교를 찾아다닌다. 79. 대체 누가 너를 꼬드겨 이런 터무니없는 짓을 하게 했느냐? 나를 잊게 만들고 나를 알았다는 사실조차 잊게 만들었느냐? 고함도 지르지 않고 가만히 있으니 너는 내가 존재하지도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80. 내가 너의 의로운 종교 행위들을 하나하나 다 파헤쳐 그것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폭로하겠다. 가거라. 가서 네가 모아둔 우상들에게 도와달라고 부르짖어봐라. 그것들 바람 한번 불면 다 날아가 버린다. 연기에 지나지 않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내게 달려와 도움을 청하는 자는 땅을 상속받을 것이며 나의 거룩한 산을 소유하게 되리라. 81. 어디선가 음성이 들려온다. 건설하여라, 건설하여라. 길을 만들어라. 길을 닦아라. 내 백성이 걸어올 길에서 바위들을 치워라. 82. 영원 안에 사시며 그 이름이 거룩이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메시지다. 나는 높고 거룩한 곳에 살지만 또한 기운 잃고 풀 죽은 자들과 함께한다. 그들 속에 새로운 영을 불어넣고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 83.
나는 끝없이 사람들을 법정에 세우거나 끊임없이 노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그들이 용기를 잃고 말 것이고 내가 창조한 영혼들이 지쳐 주저앉고 말기 때문이다. 나는 노했었다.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 몹시 노했었다. 고집스럽게 제멋대로 가는 그들을 내가 심하게 쳤고 노하여 등을 돌렸다. 84. 그러나 뒤돌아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보면서 그들을 치유하고 이끌어주기로, 그들을 위로해 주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애통하는 그들에게 새로운 언어, 찬양의 언어를 안겨주련다. 먼 곳에 있는 자들에게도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에게도 평화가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렇다. 내가 그들을 치유해 줄 것이다. 85. 그러나 악한 자들은 폭풍에 요동치는 바다와 같아서 그 파도가 오물과 진창을 마구 솟구쳐 올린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악인에게는 평화가 없다. 목차로 이동. 86. 동행 묵상 첫째 해 11월 4일 이사야 56대 1, 57대 21, 33절. 저녁 묵상. 1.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2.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87.